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크테릭스 반바지 중에서도 기능성 소재인 트레일 러닝에 적합한 반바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화면상에 보이는 건 인센도 구 인치짜리 팬츠고요. 요 위에 보이는 까만색은 육 인치짜리 팬츠입니다. 이거는 모투스, 모투스와 인센도의 팬츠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둘 다 기능성 소재로 되어 있고요. 무게는 요 녀석이 백오십 그램, 이 녀석이 백이십 그램입니다. 삼십 그램 정도 차이 나는데 이게 딱 봤을 때 면적은 더 적어요. 무게가 더 많이 나갑니다. 이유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는 프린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수 로고보다는 무게를 경량하기 위해서 프린팅 소재로 이렇게 로고가 박혀 있어요. 그리고 옆에 이 사선 박음질을 보면은 여긴 주머니가 아니고 별도의 주머니는 전면부에는 없습니다. 후면에만 이렇게 두 개의 주머니가 있습니다. 부피는 꽤 돼요. 여기서 이제 아이폰 십이 프로까지 들어가기는 합니다만 넣기가 꽤 쉽지 않아요. 들어갔을 때는, 어, 딱 그 크기에 이 면적에 딱 들어가는 크기라 안에서 이렇게 걸리적거리면 좀 덜 합니다. 근데 다만 넣고 빼기가 쉽지 않다는 점. 제품, 어, 홈페이지 상에서 포켓에 대한 소개를 아, 에너지 젤이나 아니면 이제 아미노바이탈 같은 에너지 행동식을 여기다 넣으려는 용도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가벼운 트레일 러닝을 하면서 에너지 젤이나 행동식 같은 걸 넣어서 봤는데, 어, 넣고 빼기 편리했습니다. 나머지 포켓은 없습니다. 딱 두 개 후면부의 포켓이 다예요. 내피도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 뭐 허리에 슬림 현상을 덜 하게끔 만들었어요. 허리 줄이는 이 밴드 형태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실제로 사용했을 때 가볍고, 어, 소재가 뭐 부드럽고 이렇게 불편한 점은 없었어요. 어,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모델은 모투스 육 인치인데요. 어, 아무래도 가격은 이, 이 녀석보다 이게 더 비싸요. 소비자가로 이게 십이만 오천 원, 그리고 이 녀석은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포켓이 지금 사이드에 있긴 있는데 일상생활에서 입는 용도가 아닌 트레일 러닝의 목적에 맞춰진 모델이다 보니까 주머니가 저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입는 반바지처럼 이렇게 사선에 있는 포켓이 없습니다. 사선에 포켓이 없고 여기 옆에 이제 사이드 이제 골반 쪽에 포켓이 하나, 둘, 반대로 또 하나, 둘, 이렇게 총 네 개의 포켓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인센도 모델처럼 이 용도는 이제 장거리 트레일 러닝을 할 때 빠르게 보급할 수 있는 행동식 같은 에너지 젤이나 아미노바이탈 같은 그런 음식들을 넣을 수 있게끔 그런 용도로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포켓의 깊이는 이 정도예요. 그래서 뭐 무거운 핸드폰이라든지 이런 거 넣는, 넣을 수는 없어 보여요. 넣다가는 금방 빠지겠죠. 핸드폰은 따로 어 뭐 가방이나 다른 장비를 이용해서 보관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녀석은 이 인센도보다 모투스가 가격은 사만 원이 더 비쌉니다. 얘는 백이십 그램, 백오십 그램, 삼십 그램이 무려 더 많이 나가는데요. 이유는 어, 이 친구는 내피에 그물이 없어요. 그물이라든지 이 베이스 레이어로 사용할 수 있는 이 흔히 말하는 쫄쫄이죠. 없는데 이 녀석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어, 속옷을 입지 않고 이 녀석만 이제 단독으로 입을 수 있, 있는 이런 장점이 있어서 무게는 삼십 그램 더 나가지만 실제로는 속옷을 배제하면은 어, 더 가볍다고 볼 수 있겠죠. 가볍거나 뭐 동일한 조건일 거예요. 이 모델의 사이즈는 둘 다 미디움이고요. 어, 펑퍼짐한 라인이 아니라 실제로 입었을 때 핏이 약간 슬림하면서 신축성도 있어서 다리를 많이 벌리거나 속공, 등산, 아니면 트레일 러닝, 아니면 러닝 이렇게 빠르게 뛰고 민첩한 행동을 할 때 신축성이 좋아서 다리에 뭐 이질감이라든지 걸리적거림이 없습니다. 이 녀석의 길이는 구 인치 모델은 이십삼 센티미터, 육 인치 모델은 십오 센티미터, 어쨌든 미리 떨어지는 게 십오 센티미터, 이 친구는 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총 기장 뭐 한번 재볼까요? 네, 다시 한번 재볼게요. 총 기장은 대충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사십 센티미터. 아, 대략적으로만 봐주세요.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오십 센티미터 정도. 봤을 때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파타고니아 대표적인 이 반바지 배기스 팬츠인데요. 얘는 오 인치예요. 오 인치랑 비교했을 때 길이감 한번 비교해 볼게요. 파타고니아도 미디움이고요. 이 녀석도 미디움입니다. 이게 이제 일반 라이프 스타일의 팬츠고 기능성 의류이기 때문에 딱 보시면 뭔가 느껴지시나요? 펑퍼짐한 이 폭의 넓이가 파타고니아 배기스와 엄청 차이가 있어요. 훨씬 더 넓죠. 왜냐하면 이게 또 바지가 운동하는 운동 바지, 이제 전문적으로 트레이닝 바지가 넓어 버리다 보면 일단 뽀대가 안 나요. 빨리빨리 뛰어야 되는데 나풀나풀거리고, 얼마의 저항이 있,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공기의 저항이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슬림한 이런 스타일의 의류를 선택하시는 게 운동하는 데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 라이프 스타일로 나온 반바지보다 전문 의류를 목적에 맞게끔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렇게 구매에 앞서서 제 영상을 보시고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주저리 주저리 떠들긴 했는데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입고 트레일 러닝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사용 중이신 분들의 뭐 피드백이 있으면 리플로 남겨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